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부르신 곳에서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주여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아멘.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시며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와 동행하시며 나를 붙잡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학생들, 청년들이 그 하나님을 부르며 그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아멘.
세상의 어떤 그 상황 가운데서도, 지금 처해 있는 어떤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고백하며 믿으며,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아멘. 아멘.
나의 능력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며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학생들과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기도합시다. 주님이 나의 능력이십니다.
아멘.
나의 친구 되시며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것을 믿으며 온전히 살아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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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상수의 친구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 대성이의 친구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 윤서의 친구가 되신 하나님, 우리 준영이의 친구가 되신 하나님, 우리 지우의 친구가 되신 하나님, 우리 명훈이의 친구가 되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힘이 되시며 우리의 능력이 되시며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함께 하심을, 우리를 붙잡아 주심을 고백합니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심을 고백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나는 예배하네.
이 시간 앉아있는 이 시간이 그저 억지로 있는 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 온전히 예배하며 주님께 나아가며 진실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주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아버지여, 아버지여, 우리 사랑하는 학생 청년들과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할렐루야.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아멘. 아멘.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아멘. 아멘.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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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안아주시고 늘 내 곁에서 나를 바라보시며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학생들과 청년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드린 그 찬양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알게 하셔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험하며 체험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 주님 부르신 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학생 청년들이, 청년 학생들이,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경 말씀 찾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십육 면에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교대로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팔 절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본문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딱 일 분만 드릴게요. 한번 읽어보고 질문거리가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 네, 됐습니다. 질문거리 있으세요? 질문, 질문할 게 있다. 네, 말, 물어, 말씀해 주세요. 종과 횡이요? 종은 어떻게 보면 양옆으로, 횡은 아래 위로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그쵸? 아니, 반대인가요? 종이 아래 위로인가요? 제가 순간 헷갈리네요. 네, 아래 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양옆으로, 아래 위로. 네. 또 질문거리 있으세요? 질문한. 횡이 양옆인 것 같아요. 횡이 양옆이죠. 횡이 양옆이고 종이 위아래로. 네, 이걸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세요? 어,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습니다.
목사님 오늘 식, 점심, 점심 식사 하셨나요? 이런 질문도 상관없어요. 네. <laughs> 목사님 저한테 오늘 차비 좀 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런 질문도 상관없습니다. 네. <laughs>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질문이 없으십니까? 질문이 없으세요? 대성이 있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 성경책을 다 내려놓으세요. 성경책을 다 내려놓고요. 저만 보시면 돼요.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저만 보시면 돼요. 그쵸? 이제 성경책 볼 일 없죠? 볼 일 없습니다. 아, 오늘 이 시간만큼은, 지금 설교 시간만큼은 성경책을 안 보셔도 돼요. 어, 핸드폰도 다 내려놓으시고 봅시다. 여러분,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습니다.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라는 말이에요. 듣는 것과 보는 것 사이에는 이만큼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도 굉장한 차이가 나요. 굉장한 차이가 나요. 제가 이거 물통을 들고 있잖아요. 들고 있잖아요. 이 내가 제가 들고 있는 것을 어떤 관점에서 보냐에 따라, 어떤 시각으로 보냐에 따라 느껴지는 게 달라져요. 어떤 사람은 아, 목사님이 목이 마르신가 보구나 라고 생각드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요, 아, 목사님이 물을 엄청 많이 드셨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보는 거에 따라, 자기의 상황에 따라, 자신의 시각에 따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에 따라 그걸 바라보고 느끼는 게 다 다르다라는 말이에요. 성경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마리아가 옥합을 깨서 예수님께 어떻게 했어요? 머리털에 바르고 다리에도 바르고 다 씻겼어요. 그건 뭐였나요? 예수님에 대한 감사의 표시였어요. 예수님은 또 그것을 보시고 어떻게 해요? 이 여인을 다 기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반면에 가룟 유다는 뭐라 그랬나요? 뭐라 그랬나요? 그 여인을 책망합니다. 야, 그 비싼 거, 그 비싼 거, 그거 팔아다가 좋은, 그 어려운 사람 도와주면 더 많이 도와줄 수 있는데 왜 그걸 아깝게 버리느냐? 같은 사건을 두고요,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 반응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은요, 조카 롯을 떠나보냈습니다. 그리고 혼자 남았어요. 어떻게 떠나보냈나요? 롯에게 말을 합니다. 야, 롯아, 네가 우측을 선택하면 내가 좌측으로 갈 거고, 네가 좌측을 선택하면 내가 오른쪽으로 갈게. 이제 더 이상 함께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요. 롯이 어떡합니까? 자기의 보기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선택합니다. 그곳이 어디였나요? 소돔과 고모라였어요. 그 다음에 롯이 떠나간 다음에 오늘 본문의 내용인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봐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동쪽과 서쪽을 뭐라고 얘기하세요? 바라봐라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봅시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바라본다고 그 땅이 좋은 땅이 돼요? 좋은 땅이 돼요? 어, 물어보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 땅을 바라본다고 조카가 갔던 땅보다, 조카가 차지했던 땅보다, 조카가 달라고 했던 땅보다 아브라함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땅이 갑자기 훌륭한 땅이 되고 갑자기 좋은 땅이 되고 갑자기 비옥한 땅이 돼요? 될까? 안 돼요. 여전히 똑같아요. 여전히 같은 땅이에요. 여전히 조카 롯이 가져갔던 그 조카 떠나갔던 소돔과 고모라보다 지금 아브라함이 바라보고 있는 땅은 여전히 변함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 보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땅을 바라봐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십오 절이에요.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에 영원히 이르리라. 십칠 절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니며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할렐루야. 이 말이 뭐냐면요, 아브라함은요 그 땅을 보고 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말씀했어요. 그 땅을 바라봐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이 그 땅을 바라보고 가라라고 말씀하셨지만, 아브라함은요 그 땅을 바라보고 그 땅으로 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누굴 바라보고 그 땅으로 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갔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세상에는요, 우리가 갖은 일을 다 당해요. 갖은 어려움을 당해요. 갖은 여러 가지 별의별 일을 다 당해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이 어려움을 당할까요, 안 당할까요? 당해요. 예수 믿는다고 병원 안 가는 사람 봤어요? 예수님 믿어도요, 병원 가요. 미안해요. 여러분 보고 걸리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 믿어도요, 암 걸려요. 여러분, 예수님 믿어도요, 사고 당해요. 중요한 거는 내가 사고 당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고를 내가, 내가 당한 사고를, 내가 다, 다 걸린 병을 어떻게 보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바라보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롯은요, 그 땅 자체를 보고 갔어요. 그 땅이 좋은 땅인지 안 좋은 땅인지를 보고 갔어요. 그래서 그가 갔던 곳은 어디였어요? 소돔과 고모라였어요. 그런데 그곳은 어떤 곳이었냐면 죄가 가득한 곳이었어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땅을 똑같이 봤지만 아브라함이 바라보고 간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땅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땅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 땅이 좋고 나쁘건 어떤 땅이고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그 땅에서 네 자손이 티끌과 같이 많게 되리라. 하나님이 그 땅에서 네가 살 수 있게 축복하신다라는 거예요. 네 자손이 살 수 있게 축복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땅이 중요치 않다. 그 땅이 뭐 좋은 땅이고 나쁜 땅이고 중요치 않다라는 겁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갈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살아가면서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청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갖은 어려움과 갖은 힘든 거 여러 가지 상황들 다 맞닥뜨릴 거예요. 예수님 믿는다고 하나님 믿는다고 그런 거 안 당한다고 말을 못해요. 다 당해요. 똑같이 당해요. 똑같이 걸려요. 똑같이 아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견딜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내가 아프다 할지라도 그 병에서, 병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어려움으로부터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고통으로부터 하나님이 나를, 내가 하나님을 믿고 그 나아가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일을 당하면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뭐였어요? 믿음의 조상인 이유예요. 아브라함은요, 세상을 바라보고 나아 살아갔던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갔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오늘 마지막 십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사는 곳으로 옮겼어요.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라는 곳에 갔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다음에 뭐 합니까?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거기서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며 거기서 하나님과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축복을 내려주시는 점이 있습니다. 살게 하시는 점이 있습니다. 그 땅이 좋고 나쁘고가 중요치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키시면, 하나님이 살게 하시면 온전히 살아갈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면, 살아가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시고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시고요, 여러분을 축복하실 겁니다. 그 믿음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선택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시길 바랄게요. 지효야, 알았지? 윤서야, 알았지? 수정아, 오케이? 오케이. 대성아, understand? 상수야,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명훈아, 마찬가지야. 이제 졸업이잖아. 그치? 네가 무슨 일을 하던 어떤 직장을 구하던 앞으로 어떻게 가던 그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네 길을 인도하실 거야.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의 환경을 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내 길을 인도하시는, 그리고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학생 청년들이, 청년 학생들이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다음 주에도 예배 있습니다. 알았죠? 우리 교회 막 공사, 어른들 공사한다고 막 이랬다고 예배 없는 거 아니에요. 그때 지난번에 목사님 한번 얘기했죠. 진짜 특별한 일이 있지 않은 이상 여러 무조건 여러분 학생 청년 예배는 무조건 드릴 거예요. 목사님이랑 수정이 혼자 놓고 한다 할지라도 <laughs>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무조건 예배 드리니까 우리 예배는 빼먹지 말고 꼭 드립시다. 할렐루야. 다음 주에 봅시다.